이렇게 함께 낭독을 하겠습니다. 광주 전남 대부흥의 새 역사를 열어갈 광주 전남 대통합 추진 공동선언문.
2026년 병오년 새해 광주광역시와 전라남도는 대한민국 민주화의 상징인 5월 영령들 앞에서 광주 전남 대부흥의 새 역사를 열어가기 위해 양 시도의 통합을 즉각 추진하기로 선언한다.
양 시도는 AI 에너지 대전환 시대 남부권 반도체 벨트의 중심축이자 대한민국 미래 핵심 거점으로 도약할 수 있는 역사적 전기를 맞고 있다.
특히 이재명 정부에서는 통합 시도에 대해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지위와 조직 특례를 부여하고 교부세 추가 배분 및 공공기관 우선 이전 등 과감한 인센티브를 계획하고 있어 지금이야말로 우리 광주 전 대통합 길로 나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다.
양 시도는 시도 통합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하여 정부의 과감한 재정 권한 이양과 특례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미래